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입니다. <laughs> 오늘은 에스파 앨범이 또 도착을 해서 뜯어볼 건데요. 이거는 limited 버전입니다. 이거는 랜덤이라서 한 개밖에 안 샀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winter 버전이 왔어요. 짠! Winter winter 버전이 왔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winter가 있어요. 이게 limited 버전이긴 한데 너무 비싸가지고 한 개만 샀거든요. 다행히 winter가 와줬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도 단체 이게 다섯 가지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단체 말고 개인으로 와줬네요. 그럼 다시 한번 짠! 이렇게 멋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좀 형광등이 있어가지고 좀 예쁘게 안 나오는데 이렇습니다. 대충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다섯 번째 미니 앨범 Whiplash 이렇게 winter 그림이랑 옆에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winter, winter가 있습니다. 뒤에는 약간 씨디 플레이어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여는 거를 위에서 열게요. 이게, 오! 이게 셔츠가 들어있잖아요. 오! 셔츠가 한 개 들어있고, 이거는 포스터 이렇게 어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 어머. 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근데 뭐부터 보는 게 좋을까? 뭘, 뭐부터 보는 게 좋을까요? 그냥 기본 앨범부터 볼게요. 케이스랑 똑같아요, 여러분. 아! 막 우와, 이게 다 떨어지고 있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뒷면, 앞면 되어 있고, 짠! 이렇게 제가 봤을 땐 되게 씨디 케이스 같고 우주선 같았던 옆모습입니다. 음. 카리나! 리나가 누워있어요. 아! 아, 이거는 카리나 버전 에이아이 느낌의 그, 그건가 봐요. 근데 이거 아이 카리나인가 그러면? 어쨌든 카리나, 옆에는 진짜 카리나 인형 같은 느낌이죠? 짠. 지젤, 어? 지젤 몰랐는데 여러분, 이거 보라색 렌즈예요, 여러분. 그거 이제 알았어. 보세요, 여러분. 보라색 렌즈. 이제 알았네. 이때 보면서 몰랐어요. 음, 멋있게 서있는 지젤이랑 그리고 이 인형 같은 지젤이 옆에 있습니다. 완전 똑같이 만들었어. 에이아이 느낌으로. 짠. 이렇게 멤버들 단체 컷이랑 윈터 닝이 보이고 <gasps> 진짜 예뻐. 진짜 고양이 같아요, 여러분. 윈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인형 같아. 그리고 윈터 캐릭터랑 윈터 본체, 그리고 닝이 닝이, 그다음에 닝이 캐릭터 Whiplash 여기 써져 있어요. 음. 여기는 이렇게 귀걸이 들고 있는 닝이. 대박. 이거랑 Just close your eyes 그렇다고 하네요. 자, 멤버들이랑 <gasps> 카리나 대박. 여러분, 카리나가 너무 멋있게 서 있어요.
어... 완전 닝이 힙해요, 여러분. 너무 멋있잖아요? 짠. 닝이 완전 멋있고 우리 지젤이는 아주 롱다리를 마음껏 뽐내고 있습니다. 대박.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옆으로 보면 카리나. 여러분, 제가 지금 텐션이 안 오른 게 아니라 목소리가 안 나와요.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카리나 아주 예쁘게 있어요, 여러분. 윈터랑 닝이. 윈터 너무 예쁘고 제리도 너무 예쁘고. 헉! 짠! 이거 진짜 여러분 너무 예뻐요. 근데 리미티드 버전 너무 비싸가지고 좀 너무 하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약간 테크노 느낌 <laughs> 닝이. 이 워킹하는 닝이도 너무 예쁘다. <gasps> 윈터! 윈터가 아주 멋있어. <gasps> 이것도 이것도 여러분 완전 이 느낌도 너무 멋있는데 윈, 카리나가 절 보고 있어요. 이렇게 멋있는 카리나, 그리고 제리랑 지젤이랑 짠! 우리의 멋있는 윈터. 왜 이렇게 다들 멋있는 거야? 짠! 진짜 이번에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지만 윈터가 진짜 모든 컨셉을 다 소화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그냥, 그냥 그 컨셉에 찰떡? 어떤 컨셉을 하든 그런 느낌이에요. 짠! 그리고 개인적으로 Whiplash는 지젤 곡이다. 지젤이가 너무 잘 어울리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 생각엔 지젤을 위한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오! 가사집이 또 다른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진짜 에스엠 앨범 하나는 진짜 너무 잘 뽑는 것 같아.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막 안에서 뭐가 많았는데 아, 이런 게 있구나. 우선은 자질 고려한 거는 나중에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대박. 이거는 포스터인데 여러분, 이거 다리밖에 <laughs> 여러분 다리밖에 안 보이죠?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제가 저번에 한번 카메라를 조절을 하다가 카메라 조절하다가 저번에 한번 망친 기억이 있어가지고 짠! 이렇게 두 칸씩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윈터랑 지젤이 있고 포스터가 완전 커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얍! 닝이랑 카리나가 있고 Whiplash 써져 있습니다. 짠! 너무 멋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볼게요. 이것도 볼 건데 이걸 볼 건데 여러분 다시 조절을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되어 있어요. One time unforgettable 이라고 써져 있어요. <gasps> 뒤에를 한번 볼까? 이렇게 짠! Whiplash 이렇게 멤버들 이거 약간 엘에이에서 찍었던 느낌인 것 같아요. 완전 대박. 풍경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예뻐 예뻐. <gasps> 너무 예뻐요 여러분. 잠깐만요. 근데 이게 이렇게 나눠져 있네? 그냥 하나씩 볼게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닝이, 닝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초점이 잘 맞을지 모르겠지만 닝이가 양쪽으로 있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진짜 닝이, 닝이 너무 예뻐. 그리고 hot girl 지젤. 응. 지젤 이것도 예쁘다. 지젤이 이런, 이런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나 봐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Kill It. 음, 뭐지? 여기 왜 Kill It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Whiplash는 어디가 Kill It이 써져 있어요. 그리고 또 카리나 리나입니다. 순간 누군가 있잖아요 여러분. 짠! 카리나죠?
이렇게 카리나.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삼 번 Fight Not Feelings Winter가 있습니다. 완전 이 뭐라 해야 되지? 철 이거 뭐라고 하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워킹데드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그냥 여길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쨌든 넘어갈 필요가 없어. 왜냐면 윈터가 보이니까. 어쨌든 이렇게 윈터가 아주 멋있게 서 있어요. 그 다음 닝이. 닝이가 이렇게 누워있어요. 그 다음에 지젤이 핑크 후디. 가사인가봐요 여러분. 핑크 후디 닝이가 위에 또 있습니다. 핑크 후디는, 핑크 후디는 닝이를 위한 곡이라고 생각해요. 핑크 후디가 닝이가 잘 어울려요. 짠. <gasps> 카리나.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진짜 예쁘다. 여러분 보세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초점. 이게 약간 제가 보는 거보다 초점을 좀 못 맞추는 것 같은데 여튼 아주 예쁩니다. 제가 초점을 열심히 눌러도 반응이 없어요. Flowers. Flower는 개인적으로 카리나를 위한 곡인 것 같아요. 카리나랑 너무 잘 어울려요. 대박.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리고 <gasps> 닝이! 닝이 완전 예뻐. 멋있어. 약간 베르사체 느낌이 나요. 짠. 그리고 우리의 윈터, 윈터. 하. 카리나 Just Another Girls. Just, 이거는, 이거는, 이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건 딱히 어느 멤버 다 할 거 없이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젤. 대박 대박. 끝났어요 여러분. 다 봐버렸다. 음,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좋고 다음 이거를 짠 줌인을 하고 옷은 나중에 옷을 나중에 볼까? 지금 볼까? 이게 되게 시-, 이게 많거든요 여러분. 씨디를 먼저 볼게요. 짠!
Whiplash 되어 있고 뒷면은 까만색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과연 누구? 헉! 짠! 윈터가 나와줬습니다. 윈터를 사면 윈터가 나오는 건가? 씨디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윈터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그 어제 본 앨범의 동그란 그거를 이렇게 씨디로 만든 건가 봐요. 이렇게 윈터가 씨디가 나와줬고, 아, 그럼 윈터면은 옷도 윈터인가? 그리고 여러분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그 뭐지, 콘서트장에 가면은 이렇게 붙여주잖아요. 이렇게 떼가지고 이 Whiplash 짠, 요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거 이 limited 버전 좀 뭐라 해야 되지? 한 개 샀는데 두 개 살 걸 하는 그런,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한 개로는 아쉽다. 진짜. 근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여러분. 알죠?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쌌다고요. 그래서 좀 슬픈데, 그렇다면 이 스티커, 아 근데 여러분 옷을 먼저 볼게요. 왜냐하면 이게 포토카드를 치우는 게 일이거든요. 옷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imited 버전 사실 저 한 십 분이면은 다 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헉! 잠시, 잠시만요. 옷이 진짜 크구나. 헉, 대박. 잉? 이렇게 뒷면에는 엄마 짠, 이렇게 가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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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래. 앨범 수록곡이 있습니다. Whiplash, Kill It, 그 다음에 Fight Not Feelings, Pink Hoodie, 그 다음에 Flowers, Just Another Girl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팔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짠, 이렇게 반팔로 되어 있고, 아까 봤던 윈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초점을 조금 좀 이렇게 봐야 되나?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윈터가 있습니다. 짠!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Whiplash가 있어요. 이렇게 윈터가 있고 살짝 접고 여기 위에서 포카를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가 여섯 개 들어있었다 그랬나? 다섯 개요? 여섯 개 아니었어? 아. 스티커가 여섯 장이 들었어요. 짠! 이렇게 Whiplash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스티커, 그리고 이 씨디풀 같은 우주선, 뭔지 알죠? Whiplash. 그리고 멤버들 스티커가 있는데 그냥 볼까? 지젤이랑 카리나 구분이 조금 어려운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젤이랑 카리나 구분을 못하겠어. 제가 제대로 안 봤나봐요. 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사실 여러분 저만 구분 못하는 거 아니죠? 초점 좀 잡아주겠니? 뒤에 뭐가 있어서 초점을 잘 못 잡나봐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장. 그리고 짠! 윈터랑 닝이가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포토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카리나, 지젤, 윈터, 닝이 포토카드 볼 건데요, 여러분. 이거 너무 초점을 못 맞추니까 안 되겠어. 이렇게 봐야겠어요, 여러분. 짠! 초점 왜 이렇게 못 맞추지? 그냥 볼게요. 아, 이거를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카리나 하고 멤버들 다 같이 있는 포카고요. 짠! 그 다음 다음은 여기서부터 볼게요. 카리나 대박! 진짜 예뻐요, 여러분. 뭐 누, 머리카락으로 눈을 다 가렸지만 너무 예뻐. 보이시죠, 여러분? 카리나 포카. 짠! 오늘 아침은 사과 한쪽, 점심엔 파스타, 세, 시저 샐러드, 프렌치 토스트, 저녁엔 훠궈. <laughs> <laughs> 가레나가 또 오늘의 메뉴를 추천을 해줬고, 그리고 진짜 예쁘다. 지젤! 지젤 셀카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밥은 먹고 댕기낭. <laughs> 이렇게 지젤 밥 많이 먹으라고 써줬어요, 지젤이. 그 다음 윈터 대박 귀여워, 여러분. 크리스마스 그림도 그려줬어. 간식은 겨울 간식이 최고. 고구마, 붕어빵, 눈사람, 트리, 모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닝니 행복 부적. 위플래시 앨범 많이 들어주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게 빌게요. 화이팅! 닝니 짠! 진짜 여러분 이거 앨, 앨범 포카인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앨범 포카 완전 대박 예쁘다. 여튼 이렇게 다 봤어요, 여러분. 리미티드 버전 십 분 만에 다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십 분 넘어가버렸어요. 여튼 여러분 아주 아주 마음에 들고요. 제 목소리가 이렇지만 어쨌든 그 행복합니다, 여러분. 진짜 사진 너무 예쁘다. 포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한 명도 걸, 걸을 게 없어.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 뿅.